안녕하세요. 코인해적단 선장입니다. 구독자님들은 어떤 지표가 가장 적합한지 파악하기 위해 딜레마에 빠진 적이 있나요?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. 이 지표는 low time frame에서 탁월한 결과를 보여주는데요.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이 지표는 일 분봉이나 오 분봉으로 설정해주시고요. 영상에서는 오 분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표를 클릭하시고 Channels with Patterns를 검색하고 클릭. 이제 설정으로 가셔서 가격을 바꿀 건데요. 에이티알 length는 십이로 바꿔주시고 Offset Center는 사, 사이즈는 사 점 오로 바꿔주시고 Average 에이치엘 length는 이십으로 변경 후 확인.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는데요. 바로 한번 타점 볼게요. 타점 나왔네요. 먼저 이렇게 채널을 이탈하면서 breakdown 표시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음봉 candle이 이렇게 나오면 타점이고요. 손절가는 여기 채널 하단부보다 약간 더 높게 잡아주시고 손익비는 일 대 일 점 오로 잡으시면 됩니다. 바로 결과 볼게요. Nice! 익절이네요. 바로 다음 타점까지 지켜볼게요. 이 구간은 long signal인데 양봉 candle이 아니어서 패스하겠습니다. 타점 나왔네요. 아까처럼 숏 타점이죠. 한번 바로 볼게요. 바로 익절했네요. Long 타점 나올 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Long 타점이 나왔네요. 이렇게 break up 나오고 다음 candle의 양봉이 나왔죠. 그럼 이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손절가는 채널 상단보다 약간 아래 잡아주시고 손익비는 똑같이 일 대 일 점 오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계속 볼게요. Nice! 익절했네요. 계속 타점 볼게요. 또 타점이 나왔죠. Long 타점이죠. 결과 계속 볼게요. 아이고, 손절이네요. 계속 볼게요. 타점 나왔네요. 또 바로 볼게요. Nice! 익절했네요. 계속 한번 볼게요. 타점 또 나왔죠. 아까 여기 양봉이었거든요. 여기서 진입하면 됩니다. 아슬아슬하게 익절을 했네요. 계속 타점 볼게요. 숏 타점 나왔죠. 아이고, 손절했네요. 오늘 영상은 오 승 이 패로 마감하였고, 오늘 전략은 scalping에 적합한 지표이니 영상의 보조지표와 저희 정규 강의 내용과 같이 공부해보시면 더 신뢰도 높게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진입 가능하실 거예요. 이전 영상의 마스터 지표 또한 제 개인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안내 드릴 거고, 오늘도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